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
여세를 몰아서 이제 선수치기 one 들어가는데요. 문제 길죠?
네.
앞으로 이런 문장을 무지하게 많이 만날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여러분이 이제 단어를 바꿔치기 하면서 원어민이랑 이제 free talking을 하실 텐데요. 이런 문장을 어떻게 구사할 거냐 이런 얘기. 자, 후반부 한번 볼까요? Before I.
Before I.
Before I leave here.
Before I leave here.
어? 이거 앞에서 했던 거네. 복습이라니까. Here 하나만 들어가 있을 뿐이에요. 여길 떠나기 전에. 그죠? Before I leave, before I leave here.
네.
해볼까요? 시작. Before I leave.
Before I leave.
Before I leave here.
Before I leave here.
여러분들 그 여행을 다니거나 이럴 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장소에서 식사 마치고 뭐 다른 장소 이동할 때 잠깐 이렇게 응? 핸백에서 뭘 꺼내가지고 이렇게 화장 고치잖아요.
네.
그 시나리오입니다. 이 화장을 잠깐 잠깐 가볍게 고치는 걸 뭐라고 하냐면 touch up my makeup이에요.
음.
해보세요. Touch up my makeup.
Touch on my makeup.
그 다음에 앞부분에 상투적으로 오는 조동사류의 확장 우리 했었잖아요.
네.
고칠 필요가 있다. 고쳐야겠어. 이럴 때 I need to.
I need to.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I need to touch up my makeup.
I need to touch on my makeup.
I need to touch up my makeup.
I need to touch on my makeup.
요게 이제 전반부예요, 전반부. 요거를 넣고 뱉는 거죠. 이 I need to는 발음 아시죠? need의 d 사운드와 to의 t 사운드가 비슷한 발음이기 때문에 need to가 아니라 I need to.
I need to.
빨리 날린 발음을 하면 I need가 돼요. I need her, I need her, I need her touch up my makeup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I need to로 가겠습니다.
I need her. 음.
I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아, 뭐뭐 해야겠어. 뭐 이런 느낌으로 I need to touch up my makeup.
I need to touch on my makeup.
요걸 이제 넣고 뱉는데 난 이미 중심 이동해서 여기 와 있다. 내 두뇌 속 스크린에는 이게 쫙 펼쳐져 있다.
음.
여기 떠나기 전에 아, 화장 좀 고쳐야겠어. 요 느낌입니다. 갑니다. 자, 스크린 점검하시고 I need to touch up my makeup before I leave here. 큐.
I need to touch on my makeup before I leave here.
우리가 book 2 우리 첫 페이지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이런 문장을 제가 한번 넘겨보시라고 한번 한 게 있는데 기억나나요?
네.
그때 이런 문장이 막 어땠어요? 느낌이 막 너무 길기도 하고 부담스럽고 그랬었잖아요.
너무 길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그냥 쭉쭉 하시네요. 왜? Step by step으로 오셨기 때문에. 자, 이제 책 보지 마시고 자, 실전 상황입니다.
음.
이미지 팍팍 떠올리시면서 여러분이 이제 장소 이동하기 전에 잠깐 잠깐 화장 고쳐본 그 시나리오입니다. 큐!
I need to touch on my makeup before I leave here.
잘하시네요. 어우, 잘하시네. One more time.
I need to touch on my makeup before I leave here.
오케이. 그러시면 됩니다. 자, 2번 대처하기입니다.
해보세요. There's something.
There's something.
There is something.
There's something.
예, 뭔가가 있어요. 이란 얘기죠. 그래서 앞에 무슨 말을 하고 연결해서 and now there's something 이겁니다.
네.
And now there's something.
And now there's something.
우리 지난 저 앞에서 우리 이거 했었잖아요. He was sitting with someone 할 때 someone으로 끝났잖아요. 어떤 사람과 앉아 있었다. 완결, 미완결.
미완결.
미완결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something이기 때문에 미완결이에요. 그럼 당연히 뒤에 뭐가 붙어요? 관계대명사절이 쭉 뒤에 붙는 거죠.
네.
그 문장 구조에 상관없이 중심이동이라는 이 독특한 이 파도 훈련의 강력한 훈련법으로 하면은 구조에 상관없이 다 처리가 되는 거죠.
음.
그럼 어떤 거냐면은 자, tell you 해보세요. Tell you.
Tell you.
너에게 말하다잖아요. 그러면 조동사류의 확장을 떠올려 보면 I've gotta 또는 I've got to.
I've got her. I've got to.
이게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죠. I have to나 I've got to나 비슷한 말이에요.
음.
그럼 너에게 말하다는 tell you죠. Tell you, tell you.
Tell you.
그럼 너에게 말해야만 한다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싹 들어오는 거예요. I've got to tell you.
I've got to tell you.
이거 우리가 어디서 했었냐면은 북 1의 변형파도에서 I've gotta 거기서 했었어요. I've gotta.
I've gotta.
I've gotta tell you.
I've gotta tell you.
I'm going to는 I'm gonna.
I'm gonna.
그죠? I've got to는 I've gotta.
I've gotta.
거기서 했던 거예요. I've gotta tell you.
I've gotta tell you.
I've gotta tell you.
I've gotta tell you.
Tell you.
Tell you.
요거는 너에게 말하다.
음.
너에게 말해야만 한다 그럴 때는 I've gotta tell you.
I've gotta tell you.
또는 I've got to tell you.
I've got to tell you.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두뇌 속 스크린에는 이 문장이 쫙 펼쳐져 있는데 전반부는 뭐냐면 지금 뭔가가 있다. 이게 전반부고 후반부는 뭐가 있냐면은 너에게 말해야만 한다.
음.
이게 후반부예요. 핵심은 술어, tell you죠, tell you. Tell you 앞부분을 넣고 뱉는다. 완전히 끝판왕, 마법의 왼쪽 빈자리 끝판왕 훈련을 하는 거예요, 지금. Tell you만 남겨놓고 쫙 넣고 tell you를 뱉는 거예요. 왜? I've gotta도 어쨌든 조동사를 순간적으로 집어넣는 거잖아.
음.
집어넣는 거라는 관점에서 보면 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가봅니다. Tell you만 남겨놓고 두뇌 속 스크린에 이 문장 전체를 딱 띄워놓고 그런데 지금은 and now there's something 나오고 I've gotta 나오고 tell you만 남겨놓는 거죠. 갑니다. 큐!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 to tell you.
오케이. 바로 그거야, 바로. 이걸 앞부분부터 단어를 연결해서 이 문장을 뱉는다? 평생 못해, 평생 못해. 내 자신하건대. 그렇게 하면 너무나도 비효율적이고 힘들어. 어떡한다고?
음.
스크린상에, 두뇌 속 스크린에 이 문장을 쫙 띄워놓고 내가 요 말 해야지 하면서 tell you에 딱 와 있고 순차적으로 넣고 넣고 뱉는 거죠. One more time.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ta tell you. 큐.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ta tell you.
어때요?
너무 편하죠? 너무 편하지 않아요? 자, one more time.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 to tell you.
이번엔 I've got로 갑니다. 큐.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 to tell you.
그쵸?
네.
내가 너한테 줄 선물 뭔가가 있는데 그럴 때는 I've gotta tell you 이 말 대신에 for you만 붙이면 되지 않겠어요? And now there is something for you.
And now there's something for you.
아, 내한테 뭐 너한테 뭐 줄 게 있는데. 그죠?
네.
그러면 문장의 구조와는 상관없다는 얘기잖아, 결국에는. 전반부 넣고 후반부 중심 이동해서 뱉는다. 이제 이해가 되셨죠? 중심 이동의 중요성을.
네.
자, 응답하기 3번 갑니다. 어떤 시나리오냐면 이런 얘기예요. 선생님한테 이제 얘기하는 거죠. Hello, my teacher. How are you doing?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사를 하는 거네요. 그러면 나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I barely have enough time 이잖아요. 이 barely가 부정어예요, 부정어.
네.
Enough time 그러면 이제 충분한 시간 이런 얘기죠. Have enough time 그러면 충분한 시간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I barely가 왔기 때문에 나는 충분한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또 강한 부정어기 때문에 숨 돌릴 새도 없어요. 이런 이미지예요. 부정어로 보여야 된다고. I barely have enough time.
I barely have enough time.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를 그 차원을 뛰어넘는 거예요. 구조에는 상관없는 거야. 나는 전반부 I barely have enough time이고 어떤 시간이냐면 time 뒤에 to부정사는 보통 꾸며준다 이렇게 배우셨을 텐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뭐 할 시간이 거의 없다. 숨 돌릴 겨를이 없다. 이렇게 감을 잡으신다면 전반부가 뭐냐면 I barely enough time to까지가 전반부예요. 전반부. 나는 숨 돌릴 시간이 없다. 어떤 핵심은 술어잖아. 술어. 술어 부분이 뭐냐면 catch my breath예요.
Catch my breath.
Catch가 잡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야. 내가 숨을 쉴 때 이렇게 숨을 이렇게 쉴 때 그거를 내가 이렇게 캐치하는 거야. 그거 할 시간도 없는 거야. 자, 그런 이미지. Catch my breath.
Catch my breath.
Catch my breath.
Catch my breath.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그 앞부분을 딱 분리시키면은 이걸 마법의 왼쪽 빈자리에 넣는다라는 이미지로 가는 거죠. 해보세요. Catch my breath.
Catch my breath.
내 두뇌 속 스크린에는 이 문장이 쫙 어떻게 펼쳐져 있냐면 처음 왼쪽부터 I barely enough time to 술어 부분은 catch my breath만 남겨놓는 거죠. 그러니까 catch my breath 그 앞부분까지를 통째로 마법의 왼쪽 빈자리에 넣고 뱉는 그 끝판왕 훈련이 이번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가보실까요? 해보세요. Catch my breath.
Catch my breath.
이거 할 시간조차 없다는 얘기야. Catch my breath.
Catch my breath.
나는 이 문장 여기 끝에 중심 이동으로 해서 여기 와 있다. 자, 넣고 뱉는다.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Cue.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자, 그러면 이제 원어민이 나한테 물어보는 시나리오 속으로 들어갑니다. Hello, my teacher. How are you doing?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Hello, my teacher. How are you doing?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완전히 감을 잡으셨네요.
Show Parks PadoEnglish.
자, 오늘 배웠던 거 오늘 끝판왕 종합훈련이었는데 어떠셨어요? 너무 좋죠? 문장이 길어도 이제 쫄지 않겠죠?
네.
앞으로 이거보다 더 긴 문장들, 더 수준 높고 어려운 문장을 만나실 텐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때마다 통문장으로 암기로 처리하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네.
오늘 이 파도 영어를 통해서 배웠던 이 훈련법, 아주 강력한 이 솔루션 이 방법을 가지고 하면은 단어만 알면 이제 못 해낼 게 없다. 바로 이게 파도 영어의 영어 독립을 위한 지름길 솔루션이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자, 해볼까요? 내가 까먹기 전에 before I forget 여기 와 있다 생각하시고 내가 감사 편지를 그들에게 보내는 게 좋겠어. 넣고 I'd better send them a thank you card before I forget. 여유 있게 큐.
I'd better send them a thank you card before I forget.
One more time.
I'd better send them a thank you card before I forget.
아, 여기 떠나기 전에 화장 좀 고쳐야 되겠어. 마법의 좁힌 자리에 넣고 뱉는다. 고감각 1초 맞으시고요. I need to touch up my makeup before I leave here.
I need to touch up my makeup before I leave here.
One more time.
I need to touch up my makeup before I leave here.
대처하기 이번엔 약간 까다로울 수 있는데 어려울 거 없었어요. Tell you, I've gotta tell you, I've got to tell you. 이거 생각하시면서 미완결. And now there's something 뱉으시고 I've gotta tell you 하면서 tell you만 남겨놓으시고 나머지는 전부 다 넣고 넣고 뱉는다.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 to tell you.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 to tell you.
이번에는 I've gotta tell you로 갑니다. 큐.
And now there's something I've gotta tell you.
잘하셨고요. Hello, my teacher. How are you doing?
I barely have enough time to catch my breath.
Excellent. 자, 어떠셨어요 오늘 9 곱하기 구단?
재밌었어요.
이 네 개의 도구 문장밖에 안 되는 9 곱하기 구단 종합훈련이지만 이거를 우리가 마스터를 하게 되면 지금까지 우리가 단계 단계를 step by step으로 밟아왔던 게 그 이유가 이제 분명해졌죠.
네.
보람도 느끼고요. 그래서 여기 하나의 그 시금석이다 생각을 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이 book 1, 2가 영어 문장의 모든 것을 다 커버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가장 심플하게 핵심적인 원리들을 가장 대변할 수 있는 도구 문장들을 엄선에 엄선을 거쳐가지고 여기다 수록해 놨는데 사실상 이게 전체 그 문장의 개수로 비하면 0.00001%도 안 되는 그런 도구 문장 개수밖에 안 되거든요.
Book 1 하면 144개, Book 2 하면은 216개. Book 2 216개의 도구 문장이에요. 그러나 216개의 도구 문장을 제가 강의에서 전수시켜드렸던 그 파도영어 훈련법을 가지고 적용시켜서 보들큰 발을 하시면 앞으로 여러분이 만나게 될, 소화해야 될 그 무수한 많은 문장들을 할 때도 쫄지 않고 다 처리할 수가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시죠?
네.
그것이 바로 영어 독립이다. 오늘 기적의 100강 파도영어 Book 1, Book 2 0 곱하기 0단에서 9 곱하기 9단까지 드디어 마쳤습니다. 우리 스스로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Directed by Show Park.